이 소나무도 높이가 아, 이 미터 정도. 그리고 수폭이 예, 앞 좌우로는 삼 미터 오십. 밑에 줄기 굵기는 한 직경이 삼십 센티미터. <clears throat> 가지들이 굉장히 왕성해요.
한번 보시죠.
옆에 가지를, 큰 가지를 많이 내렸어요. 조금만 더 내려보지. 조금만 더. 됐어요. 다 됐어요. 아, 왼쪽으로 가지가 길게 출렁출렁하니 잘 뻗어나갔죠. 아, 특별한 작품이 되죠. 줄기 곡을 장비 이용해서 쫙 밑으로 잡아 당기니까 머리 부분이 전혀 새로운 나무가 돼버렸죠. 예, 이렇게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. 저, 엄청난 변화가 됐죠. 예. 예. 이 나무가 장가지만 꽉 차면 완전히 명목이 안 되겠어요? 어. 뭐 줄기 흐름, 뿌리 앉음, 머리까지 용트림에서 올라가고 가지 모양도 이 정도면 뭐 완전히 빼어난 작품이 되죠. 예, 좋아요. 좋은 작품이 될 거예요.